어깨를 흔들어봐 스트레스
팍팍!
어깨를 흔들어봐 스트레스 팍팍
팍팍! 스트레스 팍팍! 팍팍! 스탑! 안녕하세요. 삼선다방 디제이 현이 인사드립니다. 요즘 어르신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무엇인가요? 뭐니뭐니 해도 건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제는 모든 세대의 관심사가 건강이 된 것 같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우리 어르신들은 특히 건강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삼선다방 디제이 코너 보시면서 스트레스도 날리고 건강도 지키세요. 그럼 디제이 현이와 함께 스트레스 팍팍 쌓이지 마시고 날리세요. 아셨죠? 팍팍! 팍팍! 스트레스 팍팍! 오늘은 특별히 성북 우리 아이들 병원 정성관 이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삼선 어르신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 성북 우리 아이들 병원은 미아 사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 어린이 전문병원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야간이나 주말에도 언제라도 아이들이 아플 때나 우리 아이 건강 체크할 때 방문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들의 전문적인 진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언제라도 아이들의 건강이 걱정될 때는 저희 성북 우리 아이들 병원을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오세요! Come on! 정성관 이사장님, 우리 어르신들의 최대 관심사가 건강인데요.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관리를 위해 건강에 관한 알찬 정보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뭐 어르신들도 사실은 아이들과 뭐 다 비슷합니다. 이제는 또 몸을 갖다 관리를 하는 것은 뭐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요즘 제일 건강의 화두가 되는 것은 아무래도 코로나죠. 코로나 때문에 너무 다들 사실 요즘 심리적이나 어디 나가시지도 못하시고 너무 답답하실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가 아무리 이렇게 하더라도 우리가 또 지켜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독감 접종입니다.
아, 독감.
네, 지금 어르신들은 시월 달부터는 이제 육십이 세 이상인 경우에는 그 국가에서 무료로 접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이번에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독감 접종을 꼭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독감 접종을 안 하셨을 때 만약에 혹시라도 열이 나거나 이러면은 이게 코로나고 구분도 안 되고, 만약에 독감 때문에 걸려서 면역이 떨어지거나 이러면은 코로나에 더 위협을 받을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독감 접종은 무조건 꼭 하셔야 된다는 거 하나. 두 번째로는 우리가 폐렴구균이라는 백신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어르신들 제일 연세가 드시면은 걱정되는 게 또 폐렴 올까 싶어서 기침 가래 오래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면 미리 폐렴구균 백신이라는 것도 맞아서 우리가 더 이상 폐렴이 오지 않게끔 예방을 하는 것도 건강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선 기억하실 건 독감 주사를 맞는다. 두 번째는 폐렴구균 백신을 안 맞으신 분은 빨리 맞도록 한다.
아, 빨리 맞아야 되는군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저도,
네. 어, 독감 맞으셔야 됩니다.
저도 맞아야 되죠?
네, 맞아, 맞아야 되고,
아, 저는 겨울만 되면 진짜 감기 걸려갖고 미칠 것 같아요.
어, 동심을 갖고 계시니까 저희 우리 아이들 병원 오셔서 맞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유익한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성북 우리 아이들 병원 정성관 이사장님께서 건강 상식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비타민도 후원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번은 끝이 아니죠?
아, 이번이 이, 이 첫 번째입니다. 이제는 앞으로 쭉쭉, 앞으로 쭉쭉, 앞으로 쭉쭉 계속 해야 됩니다.
쭉 해주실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아유, 한 번 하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정성관 이사장님.
네.
<laughs> 오늘은 특별히 성북 우리 아이들 병원 정성관 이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알찬 정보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 기억하실 건 독감 주사를 맞는다. 두 번째는 폐렴구균 백신을 안 맞으신 분은 빨리 맞도록 한다.
성북 우리 아이들 병원 정성관 이사장님께서 건강 상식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비타민도 후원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퀴즈 시간입니다. 디제이 코너를 집중해서 보셨다면 쉽게 맞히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정성관 이사장님께서 문제를 내주실 거예요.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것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감기와 비슷하지만 올바른 손 씻기와 백신 접종으로 예방을 할 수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곶감,
곶감!
이 번 영감,
영감!
삼 번 독감.
독감! 아우. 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영상 아래 댓글 또는 공이 육구이오 사일일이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맞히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하여 상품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삼성다방 디제이 코너에 출연해주신 성북 우리 아이들 병원 정성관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신나게 달려오다 보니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그럼 디제이 현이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laughs> 스트레스, 스트레스, 스트레스 팍팍! 스트레스, 스트레스, 스트레스 팍팍! 스트레스 팍팍! 스트레스 팍팍! 스트레스 팍팍!
어깨를 흔들어봐 스트레스 팍.
정성관 이사장, 야, 다시요. 정성관 이사장님, 우리 어르신들의 체계, 아, 다시 할게요.
어깨를 흔들어봐 스트레스 팍팍 랄라랄라랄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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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깨를 흔들어봐 스트레스 팍팍 랄라랄라랄라.
도리도리 팍팍! 스트레스 팍팍! 면역력이 약한 우리 어르신들은 특히 건강에 유의하셔야 될 때입니다. 삼성다방 디제이 코너 코너 보시면서.